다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크래프트 용지에 제가 지난 시간에 펜화로 그렸던 그 오두막 기억나시죠? 그거 한번 그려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크래프트 용지를 쓰게 되면은 흰색이 잘 먹히니까 눈 표현도 좋을 것 같고 한번 표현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거 사실 그냥 이렇게 그려볼까 한 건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스케치를 할게요. 자, 지붕이 이렇게, 어? 갑자기 진동이 오네요. 진동이 안 오게 <laughs> 비행기 모드를 해야 되겠어. 방해금지. 한결님 반갑습니다. 지난 그 펜화 그리기 할 때 기억나시죠? 그 오두막. 오두막이라기보다는 좀 창고 같은 그 건물을 이번엔 오일 파스텔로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. 이렇게 눈이 쌓여있고, 그죠? 눈이 쌓여있고 여기는 눈이 좀 떨어져 있고, 요 크래프트 용지에 오일 파스텔이 잘 발리네요. 오늘은 손으로 비비지 않고 색다른 툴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지금 될지 안 될지 테스트도 안 해보고 그냥 막무가내로 꺼낸 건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약간 회색 톤으로 밑에 지붕 안에 살짝 보이는 그 오두막에 약간 눈이 오면은 이 풍경이 흑백으로 보이지 않나요? 우리 실제로 눈으로 딱 봐도 뭔가 이렇게 하얀 세상에 이렇게 보이는 풍경들이 조금 흑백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것도 약간 무채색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진한 회색으로 먹여주고, 조금 밝은 회색으로 여기서 이렇게 너무 수직으로 톡 떨어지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약간 기울어지게 그래서 위아래로 일단 가볍게 한번 발라줄게요. 자, 옆면은 좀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해서 그때 했던 것처럼 이렇게 눈이 쌓여와서, 그죠? 창문을 비워두고, 너무 작게 그린 거 있나? 이렇게 안쪽에 살짝 보이는 디테일들, 풍경들, 창문, 약간 이렇게 검은색. 검은색은 처음 쓰는 것 같은데? 이렇게 약간 흰색으로, 아, 흰색 뿌려줬구나. 자, 꼭 눌러서 꾸덕하게 발라줄게요. 여기도 한 번 더 약간 진한 색으로 그라데이션을 좀 줘야겠습니다. 꾸덕꾸덕하게 발리는 느낌이 오일 파스텔을 칠하는 재미를 더해주고 있네요. 물론 영상을 지켜보는 여러분들도 끈적끈적한 느낌이 느껴지겠지만 손끝으로 느껴지는 이 쫀득쫀득함은 뭐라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재미를 줍니다. 우리 어릴 때 가지고 놀았던 크레파스하고는 확실히 다르네요. 소리가 이미 끈적하죠?
사실 오늘 이 칼 가지고 뭐 좀 해볼까 했는데 뭐 딱히 할 게 없어 보입니다. 그쵸? 이렇게 해서 긁어 가지고 나무결을 표현하는 거라든지 그 정도밖에. 자, 그때 스케치할 때 그렸었던 이런 라인들 있잖아요. 여기는 가로로 끝에 묻은 거 닦아내야지. 이렇게 옆으로 밀면 어떻게 되려나? 닦이나? 아, 이게 되게 우리 저 유화 느낌 내듯이 밀리긴 밀리네요. 이렇게. 이거 나이프라고 부르죠. 이렇게 흰색을 한번 여기 잘라서 여기 한번 툭. 야, 이렇게 하니까 회색이 번지면서 유화처럼 보인다, 그쵸? 자, 그럼 이제 뒤에 눈 오는 풍경이니까 눈, 요 앞에는 약간 조금 약간 너무 회색 계열이니까 밝은 황토색이 살짝 깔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황토색을 드문드문 조금 발라주고 그 다음 흰색을 그 위에 발라줄게요. 그러면 둘이 섞이나? 조금 섞이는데 이렇게 회색을 비벼줘야겠습니다. 야, 뭔가 이 오묘하게 섞이는 이렇게 눈 내린 풍경이고, 자, 뒷배경은 좀 더 하얗게. 오늘 흰색 하나 그냥 끝낸다.
그리고 이 오두막 바로 뒤편으로 우리 그때는 그게 하나 있었잖아요. 나무. 나무도 표현해야 되겠죠? 너무 밋밋해. 자, 뒤쪽에 나무. 흰색 지금 많아가지고. 아니야, 나무 표현하기 전에 눈부터 다 끝내놓고 뒤에 약간 은은하게 번지는 나뭇잎들, 이렇게 회색으로 슥슥 표현하고, 다시 요놈이 부러져가지고 빨리 쓰려고 이 그림을 고른 이유도 있습니다. 자, 이게 회색을 싹싹 닦아서 풀. 잔디 느낌을 약간 지금 그림 그린다는 핑계로 오일파스텔 청소하고 있는 느낌입니다. <laughs> 깨끗하게 닦아야지. 제목에 반응하시는. 자, 이렇게 됐고, 요 끝부분에 약간 경계선을, 오두막하고 풍경의 경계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검은색을 이렇게 길게 끌어주면 이렇게. 오, 칼같이 지키는데? 그쵸.
그럼 요렇게 찍어야지. 오, 좋았어. 느낌 좋았어. 자, 뒤에 기둥은 약간 좀 컬러를 줘야겠습니다. 진한 갈색으로. 요것도 좀 날카로운, 뒤까지 번져버리네. 고드름 매달린 것 같다고 대충 찍었는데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나뭇가지들이 살짝 이렇게 잔가지들의 눈꽃이 피어가지고 약간 회색빛으로 뿌옇게 달려있는 느낌. 그래서 나뭇가지를 먼저 이렇게 뿌옇게 표현해주고 흰색으로 그 위에 쌓인 눈을 툭툭툭 하얀색 지붕 경계면을 살리면서 뒤쪽에 있는 나무 느낌. 검은색으로 진한 초록색을 밑에 너무 색감이 회색인 것 같아서 콩콩 갈색.
자, 그 다음에 회색 좀 더 긁어서 그 위에 흰색을 멀리 있는 나무 같은 느낌을 살짝 이렇게 오일 파스텔을 뭉거뜨려 가지고 두껍게 칠해서 표현하는 방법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흉내 내보고 있습니다. 자, 밑에 쪽은 약간 수직으로 요 경계면을 한번 딱 살려볼게요. 경계면을 한번 딱 살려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눈이 이렇게 풀 위에 눈이 이렇게 툭툭툭 쌓인 것처럼 툭툭툭툭툭툭. 좀 오두막 끝 경계면을 스파츌라? 와, 완전 전문적인 이름인데요. 그냥 나이프라 하지 않나요, 보통? 스파츌라는 저거 화장품에 딸려 나오는 그거 아닌가요?
금방 손에 엄청 묻어버렸습니다. 요걸로 나중에 추상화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추상화. 요 유화 그릴 때 물감 덜어내고 하는 용도로 판매하는 거 제일 작은 걸 제가 구입한 거예요. 유화도 빨리 해야 되는데. 그쵸. 짠. 야, 이 하늘 쪽 느낌 마음에 듭니다. 재밌네요. 그래, 더 그리면은 그림이 더 좋아질까? <laughs> 어쩔 끝에도 흰색으로 한번 회색으로 이렇게. 좋은데? 아, 오른쪽에 발라서 검은색들. 흰색과 회색을 섞어서 이렇게 좀 걷어내고. 그만할까요? 왜 이렇게 재밌지? <laughs> 아, 또 이렇게 또 힐링하고 갑니다. 여러분들이 뭐 제 방송 보면서 힐링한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, 저는 오히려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일하다가 시달린 거 저녁에 방송하면서 다 풀고 갑니다. 아무 생각 없이 무아지경으로 그림 그릴 때. 좀, 흰색을 한 번 더 발라줘야지. 이야, 재밌다. <laughs> 아, 유화도 이렇게 되나, 그러면? 이야.
금방 칼같이 탁 찍히는 거 봤죠? 아, 외롭고 고요해 보여. 요 끝에 라인 탁 살려볼게요. 잘 봐요. 흰색으로 여기 왼쪽을 찍을 거니까 왼쪽 날개에 이렇게 펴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딱 대고 꼭 눌렀다가 이야, 봤음 봤음? 이야, 이렇게. 와, 이야. <laughs> 여기 지붕 처마가 살짝 내려와야 되잖아요. 검은색은 잘 안 밀리는데 그래도 그리고 흰색으로 가려주지. 혼자 하고 혼자 감탄하고. 이야. 말끔하게 지붕 라인 정리를 해주고, 좀 묻었어. 괜찮습니다. 듬뿍 묻혀가지고 쓱, 쓱, 쓱. 아, 저기 회색 하나 있으면 좋겠다. 회색 덩어리 하나만 쫙. 아, 과슈 느낌도 난다고? 그래요. 더 붙이면은 한도 끝도 없고, 한번 이렇게 눈 온 풍경을 전에 제가 펜화로 한번 그렸잖아요, 그죠? 오늘은 오일 파스텔로 같은 풍경을 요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. 오늘 오일 파스텔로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 색다른 또 풍경 느낌이 완성이 됐네요. 재밌습니다. 그래요. 오일 파스텔 정말 재밌는 재료네요. 여러가지 방법으로 그릴 수 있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요걸 이용해 가지고 또 다음에는 한번 추상화가 요즘 돈 많이 받더라고. 추상화 한번 도전해 볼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